컴백쇼 비티에스 DNA 방탄소년단 DNA 공개. 멤버들의 디엔에이는? 방탄소년단이 컴백쇼에서 신곡 DNA 무대를 최초 공개하며 자신들의 디엔에이도 공개했다. 방탄소년단은 이십일일 오후 문에서 컴백쇼 비티에스 디엔에이를 열고 화려하게 포문을 열었다. 이 방송은 전 세계 팔십여 개국 동시 생중계로 진행됐다. 이날 방탄소년단은 멤버 지민을 엠카운트다운 일 위 수상 당시 펑펑 울게 했던 I Need You로 컴백쇼의 무대의 시작을 알렸다. 이들은 이 곡 덕분에 방탄소년단이 있을 수 있었고 이렇게 컴백쇼도 할 수 있지 않았나 싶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또한 멤버 정국은 멤버들의 DNA 파악에 나섰다. 멤버 지민은 노력, 뷔는 패션, 슈가는 작곡 프로듀싱 등이었다. 뷔의 방을 찾은 정국은 그의 패션 센스를 높이 샀다. 뷔는 처음에 옷을 못 입었다. 할머니가 주신 대로 입었다며 자칭 타칭 거창왕자 시절을 추억했다. 이어 지민은 셀프 카메라로 방을 보여주었다. 정국은 지민에 대해 옛날에는 엄청 노력하는 사람이었다. 지금은 놀 줄 아는 디엔에이가 생겼다고 했다. 지민은 예전엔 놀아도 연습실에서 해야 한다는 주의였다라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이후 멤버들은 새 미니 앨범 Love Yourself Sing Her, 타이틀곡 디엔에이부터 수록곡 MIC Drop, 고민보다 고등 무대를 최초로 선보이며 한층 업그레이드된 무대 매너와 음악성으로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장수민 기자, 제이제이엠 구백이십팔.
C news 일 코리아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